어우, 많이 내리네.
너 책으로만 보던 루체른을 왔어. 자, 일단 인포메이션을 가야겠지? 지도 받아와야지. 뭐 공짜지?
저기,
공짜인 것 같아. 지도. 이렇게 나오면 되는구나. 근데 건너야 돼. 건너야지 좀 뭔가 있어.
여기 가면,
왜냐면은 이쪽으로 하면 성벽도 있고. 루체른으로 대표되는 스위스의 중세 도시. 여기 가보고 싶다. 중세 도시. 루체른님. 아니, 왜 르님이야? 도시. 루체른 우리가 공통적인 게 루체른이랑 융프라우야.
어, 그럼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이 라인이야. 이 라인은 저는 일단 루체른 여행을 쳐볼래요. 어, 카펠교 가고 싶어. 카펠교.
Es war einmal ein König.
소리 왜 이래? 소리 왜 이래?
우산, 우산 꺼내야겠다. 너, 너, 너 꺼내.
나 안 써.
써, 왜?
아빠, 이게 그 카펠교야, 이게.
응, 응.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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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래된 목조다리. 유럽에서 오래된 목조다리.
아,
저거 감옥으로도 썼었대. 아닌가?
그, 그랬던가? 아니, 뭐,
그래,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음, 왜? 응, 마.
야, 이거 안 멈추겠는데? 이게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우와! 우박 떨어진다!
우박이다!
우박이 떨어져! 우박 떨어진다!
우박이다!
우박이 떨어져!
어우.
야,
전형, 전형적인, 저, 어우.
야, 야. 정말 제일 오고 싶고 제일 기대했던 곳인데 비 쏟아지고 우박 떨어지고.
야, 뭐, 뭐 이래, 이거? 어. 오.
야, 야, 같이 있어. 같이 있어. 야, 바람까지 불어서 여기로 들어올 줄 몰랐어, 비가. 아. 에?
야, 이, 이게 뭐, 저 맑은 날보다 더 재밌다.
어. 소금 같다, 소금.
응?
소금 같아.
어. 기왕이면 여기 볼 수 있는 데로 가자.
어?
창문 쪽으로 여기 볼 수 있는 쪽. 여, 여기, 여기. 카펠교.
형 뭐 드실래요? 아, 초코. 어? 아, 초코. 뭐 드실래요? 아, 아, 라떼 grande size two, two 라떼? 엄청 맛있어. 아.
시내, 보라는 게 아니라, 예, 시내, 이제 집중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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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인데, 여기만 보면 되지 뭐.
근데 이거 중심, 중심부를 얘기하는 거지? 보통 그래.
성벽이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성벽이야.
근데, 응?
이게 지트탑 그러면. 이게 지트탑. 여기로, 여기 가야 돼.
아, 비 와도, 뭐 어차피 이렇게 움직이면 되지 뭐.
기억에 남잖아, 그지?
남지, 당연히 남을 수밖에 없지, 비가 와서. 더, 더 남지.
그 비가 우, 우박 떨어지고.
어.
진짜 긍정적이신 것 같아요.
어떻게, <laughs> 어떻게 비 오는데. 기억에 남죠. 정말 오고 싶었던 곳인데 이래버리니까. 저, 저 핸드폰에 제가 그 좋아했던 카펠교 사진이 한 두 장밖에 없을걸요, 핸드폰에? 그 스위스란 나라를 다시 한번 와야겠다고 어, 생각이 든 여행이었어요.
어느 누구나 뭐 다 있겠냐, 없지. 어?
근데 걔 중에 어? 어?
잊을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괜찮아, 이 정도만 해도 되지, 이 정도면.
아니, 그게 아니고. 그렇지. 그게, 그게 문제라는 거지.
괜찮아. 여기가 끝이야. 어, 되네?
어,
각도가 안 나오면 이걸로 하면 되지. 내 남대문 가서 사왔거든.
Thank you. <laughs>
아.
다 쌌다.
어?
이래.
아, 날씨가, 야, 이렇게만 해도 행복하냐, 왜?
또 했어. <laughs>
아, 이런 날씨인데도 행복하네. 아, 그 비가 아까 너무 많이 오니까. 조금씩 개고 있어. 옛날에, 그때 마산 갔었을 때 있잖아. 아빠랑 기차 타고 가서.
어, 그래, 그래, 그래.
기차 시간 약간 남아가지고 마산 시내 한번 돌았잖아. 근데 그때 약간 설레었었어, 뭔가.
응. 설레었다고?
어, 아빠랑 그냥 낯선 길을 걷는다는 게.
거기 또 좀,
같이 낯선 곳을 거, 걸어서 그런 느낌이 생겼던 것 같은데, 이번엔 약간 또 그런 느낌이 안 드네.
응. 그래, 너도 때가 묻은 거야.
때가 묻었다고?
<laughs> 그래, 때가 묻었으니까 그러지.
그 사이에?
<laughs> 그럼. 때가 묻어야 되는 거다. 그래. 닦고, 끼고, 닦고, 끼고, 그래야지 사는 거지. 이런 데서 이게 남겨야 되는 거 아니냐? 다 하고 싶네, 다. 응?
해. 너무 좋은데? 야, 날씨 장난 아닌데? 아, 아이, 참.
응, 또 찍어. <laughs>
아이, 참.
가볼까?
어, 이제 올라가자. 더 이상 멈추지 말고 성까지 가자.
<laughs> 내기할래?
아니, 그, 어.
아빠가 멈추면은 오늘 한식은 아빠가 사. 육개장, 김치찌개 이런 거 하나에 삼십 프랑이거든?
삼십 프랑? 야, 삼십 프랑이 얼마야?
멈추면 그냥 아빠가 사는 거야.
거기 가서는 사진 찍는데.
아, 그치.
<laughs> 예, 가, 가기 전에는 찍지 말자, 그래.
거기서 찍는 건데.
음, 바오밥 나무처럼 이렇게 쫙 옆으로.
이 가발 판다, 가발.
아, 가발 공장이구나.
아빠 머리다, 아빠 머리.
아인슈타인 머리.
<laughs> 아니, 아빠, 아빠 머리.
<laughs> 이, 이 정도는 아니지.
아빠 머리야. 그래, 조금 더 있지.
좀, 좀 더 있으면 그, 그러겠다.
예.
육개장 사기 싫어서 지금 사진 못 찍고 있다, 지금.
사진 안 찍고 있다고?
<laughs> 어, 이게 성, 그 탑, 탑이랑 이렇게 연결되는 건가 보다. 어, 연결됐을 때 이게 없을 수도 있잖아.
이제 병사들 약간 노가리 피는 애들은 이제 여기서 창, 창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빵 먹고 있다가 누구 오면은 막 이런 거 하고 막.
응. <laughs> 담배 한 대씩 피면서. <laughs> 어. 예.
자,
이게 무슨 냄새냐? 여기 오니까 냄새가 틀린데? 저기는 양파 냄새가 났더니.
음.
너희 이렇게 한적하면 이 새소리 들어봤냐?
이건 처음 들어봐. 야, 이 성주 같지?
성주 같다 기분이. <laughs> 내가. 어? 우리 집에 들어오지 마시오.
성주.
<laughs> 관문.
이게 치트인데 여기다.
왜 이게 여기 아니야, 이게.
여기에 시계가 있다 그랬어. 이거네.
이거야, 이거.
이게 엄청 커가지고 어부들이 이거 보고 시간 알 수 있다.
응. 들어가자고?
와, 이게 뭐지?
그 시계 움직이는 거 그거 아니야? 이건 뭐 움직이는 거야, 도대체. 이게 지금 움직이게 움직여, 지금.
어, 움직여.
응.
어떻게 보면 이 작은 시계 안에 이게 다 있는 거잖아, 그지?
응. 응.
오.
야, 이제 사진 찍어도 되잖아.
어? 찍어도 되지?
<laughs> 여기 왔으니까.
어. 밥은 내가 사는 걸로.
아니, 뭐, 그, 어, 위로 가서 저거 한, 음, 가서 내려, 보고, 어.
근데 저 위로 올라가야 된다, 아빠. 응. 저 위. 그럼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찍어, 그러면?
저기는 또 해가 나가지고.
해가 해가 쨍쨍하네 저긴 또.
어,
또 먹구름 몰려온다. 한바탕 쏟아지겠는데?
어, 그러게.
쏟아지기 전에 빨리
Maybe I'm a little caught off guard, 'cause I never thought that I'd be loved by you.
막이야.
Am I just caught in a lie? Can this be real? Can this be right? Honestly, I think that I'm a joke, 'cause I've never taken time to hope in this, in
찍어줄까 아빠?
응?
bliss, in joyful things,
이렇게? 됐다!
이제 가, 이쪽으로 가자.
in
어디로? 여기로 가야지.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야.
life, in love, in me. But then your love.
어! 태극기! 한국식당. 아! 다섯 시 반부터 준비 기간이야.
지금 네 시 삼십사 분 아니야?
아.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왜 내가 영업시간 안 찾아봤을까? 갑자기 발걸음이 무거워졌어.
나는 괜찮은데. 나는 안 먹어도 되는데.
그러면은 현지 식당을 먹어볼까?
어, 아, 현지 식당? 확실히 한국 사람은 한국, 한국 사람이 해먹는 스파게티 같아. 왜 이래? 안 돼?
응? 아, 골목에 있어.
골목에 있다고?
어.
어, 뭐야, 현지식이야?
아니, 그냥 피자랑 파스타 파는데?
아, 다, 다.
다 왔어요. 윤박이라서 우박이 떨어졌나봐.
아, 박자.
박자고.
아, 박자가 조금 세. 어, 항상 이게 그거, 그거 때문에 애들이 뭘 물어봐, 박자를.
아버님 박일 씨 이름은 아버님이 지으셨어요?
아니, 이제 큰엄마가 절에서.
그럼 음,
그 외저 하더라고. 그래서 어감이 안 좋았죠. 윤박에서.
음.
근데 뭐 또 좋대는데 해야 되는데 또.
<laughs>
그래서. <laughs> 그, 저, 매운 건 괜찮아.
페퍼론치노 들어간 거. 빨간 고추 들어간 거.
아, 괜찮아. 그거 먹자.
이거 먹자고? 매운 걸로?
어, 어. 그거 제일 싸다, 야.
그러면은 아라비아 아니지 맞나?
어, 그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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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돼 있어?
이거랑
Potato.
포모, 포모도로.
토마토, 어, 토마토 오케이. 어, 음.
이거 좀 우리 어, 그니까 one arrabbiata.
Arrabbiata. This one is tomato hot sauce.
예.
핫소스 오케이.
아, 저, 응. One one spaghetti, one pizza. 아. 뭐, 뭐, 뭔가 seafood 먹을래, 뭐 먹을래?
어, 그 추천하게 이렇게 어, 한국 사람들 제일 많이 먹어.
어, 베, 어, very 많이 sell? 어.
Yeah, there's one with tomato, mozzarella cheese, hot sausage.
너무, 음, very popular. Popular.
Seafood or the
This one, this one, this one. 그리고 arrabbiata.
아르베, 어, 어, 어.
Two beer.
뭘 알아야지. 어우, 배부르겠, 배, 배부르겠는데?
어, 냄새 되게 좋다. 그지?
곰팡이 냄새 나는데?
어?
곰팡이 냄새 나.
치즈 냄새.
그러니까
되게 좋은데?
청국장 냄새도 약간 나는 것 같고.
잘 먹겠습니다. 먹어. 먹어. 어, 뭐, 뭐.
음. 그, 기억나냐? 아빠 그 밥 먹으면은 아빠 먹는 거 따라서 먹는 거. 관역, 관역 꼭 따라서 먹는 거.
어, 그거 알지, 형. 아, 맞아, 맞다. 그, 나 그랬었지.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밥을 먹기 싫은데, 어쨌든 먹어야 되잖아.
어.
먹으라고 하니까. 그냥 그, 그 재미, 그 재미로 먹은 거야.
왜 관역이랑 잘하더니 다 그렇지.
그러니까 아빠가 먹는 거 따라 먹는 그 재미로 억지로 밥을 먹었지.
음,
그러니까, 밥 먹기 싫은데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가끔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좋아하는 사람하고 같은 음식을 먹을 때 있잖아.
옛, 음, 음, 어,
그때 약간 나 그래서 기분이 좋을 때가 있어.
어,
아, 맞아.
응?
갑자기 또 말했어, 맞아.
<laughs> 아니, 먹는 게, 이게, 이게 진짜 중요한 시간이지.
맞아. 그래서 그랬었어, 맞아.
이런 얘기 했냐? 안 했지?
할 수 있어, 이제.
아, 나, 나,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걸 먹을 때 똑같이 따라 먹고, 그래서 그 사람이 먹는 맛을 나도 같이 느끼고 있고, 그럴 때 제 설레임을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뭔가. 근데 그게 약간 어릴 때 아빠 따라 먹는 거랑 비슷한 연관이 있지 않을까 막 그런 생각 들긴 했었는데, 전 그걸 잊고 있었던 제 과거였는데 그걸 아버지가 한번 상기시켜 주셨, 떠올리게 해주셨어요. 아버지는, 저는 그때 전혀 몰랐는데 아버지가 그때 그 상황, 그 자, 그 상황 자체를 되게 좋아하셨더라고요. 저는 이번에 알았는데 그때 나는 되게 기분이 좋았다고, 내 아들이 나를 따라한다는 게 막. 그러니까 이런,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런 게 좀 더 이제 아버지에 대해 아는, 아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좋았어요.